안녕하세요. 눈물가림비입니다. 오늘은 지퍼 고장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지퍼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금속 지퍼, 나일론 지퍼, 플라스틱 지퍼입니다. 금속 지퍼는 금속으로 된 이빨이 악어 클립처럼 지퍼천에 물려 있는 것이고, 나일론 지퍼는 스프링처럼 생긴 코일이 얇은 실로 바느질되어 있으며, 플라스틱 지퍼는 플라스틱으로 된 이빨이 지퍼천에 물려 있습니다. 지퍼의 고장 원인과 해결 방법을 네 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이유입니다. 바로 지퍼날과 지퍼알 사이에 이물질이 끼는 경우입니다. 비닐, 휴지, 실 등 이물질이 끼는 경우 많은 사람들이 강제로 힘을 가해 지퍼를 앞으로 당기게 됩니다. 하지만 힘을 가해 지퍼알을 앞으로 이동시키거나 억지로 이물질을 잡아당기면 절대 안됩니다. 지퍼알을 자세히 보시면 앞쪽은 넓고 뒤쪽으로 갈수록 좁게 생겼습니다. 앞쪽 넓은 부분에 지퍼날들이 들어가 좁은 곳에서 지퍼날이 서로 맞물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퍼를 앞으로 당기게 되면 지퍼 날만 통과할 공간에 이물질까지 넣어 통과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힘으로 이동시키면 지퍼천이 찢어지거나 지퍼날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지퍼천이 찢어지거나 지퍼날이 망가지면 지퍼를 통째로 갈아야 합니다. 지퍼 아래 이물질이 낀 경우 지퍼 알을 조심스럽게 뒤쪽으로 밀어야 합니다. 만약 뒤로 밀어도 빠지지 않는다면 수선집으로 가져가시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물질이 껴서 억지로 빼다가 지퍼가 완전히 망가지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두 번째는 지퍼를 열고 닫는 습관에 문제가 있습니다. 가방의 지퍼를 열고 닫을 때마다 지퍼 알과 지퍼천, 지퍼 날은 서로 마찰과 마모가 생깁니다. 지퍼 열고 닫을 때 지퍼 알을 위쪽으로 들어서 열고 닫는 분이 있고, 지퍼 알을 아래로 눌러서 열고 닫는 분이 있습니다. 이런 습관을 고치셔야 합니다. 만약 지퍼 알을 위로 들어서 열고 닫는다면 지퍼 알의 아랫부분과 지퍼천과 이빨의 아래쪽에 마찰이 가중될 것이고, 지퍼 알을 아래로 눌러서 열고 닫는다면 지퍼 알의 윗부분과 지퍼천과 이빨의 위쪽에 마찰이 가중될 것입니다.
지퍼날에 마찰이 심하면 그만큼 마모가 발생할 것이고, 지퍼천에 마찰이 심하면 보풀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지퍼를 열고 닫으실 때 지퍼 알이 지퍼천과 평행이 되게 열고 닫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지퍼천과 지퍼날에 마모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지퍼 열고 닫는 방법에 의한 지퍼 고장은 다음과 같은 경우 많이 발생합니다. 이것은 지퍼가 수평이 아닌 곡선으로 생긴 가방입니다. 지퍼는 곡선 모양으로 달려있지만 사용자는 지퍼에 달린 모양과 상관없이 수평으로 열고 닫는다면 그만큼 지퍼는 빨리 고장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사각 백팩입니다. 사각 백팩의 지퍼 고장 구십 퍼센트는 대부분 이 모서리 부분에 날이 망가지거나 지퍼 천이 찢어져서 가져오는 경우입니다. 모서리를 제외한 부분은 일직선이어서 가방을 열고 닫을 때 지퍼에 무리가 적게 가지만 모서리 부분은 그만큼 마찰이 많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지퍼를 열고 닫으실 때는 모서리 부분에서 최대한 모서리 모양과 지퍼알이 같게 열고 닫으시는 것이 좋으며, 모서리가 직각보다는 곡선으로 된 가방이 좋고 곡선의 각이 넓을수록 지퍼에 무리가 덜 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지퍼 손잡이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퍼 손잡이 대신 인형, 태슬, 가방 참장식 등을 달고 다닙니다. 이럴 경우 그 달린 장식의 무게만큼 지퍼에 항상 무리가 가고 있는 것이며, 지퍼 손잡이 대신 달린 장식이 걸려서 지퍼가 파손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인형, 태슬, 장식 등은 지퍼가 아닌 다른 곳에 거는 것이 좋고, 지퍼 손잡이는 짧을수록 지퍼 고장이 덜 생깁니다. 만약 지퍼 손잡이가 길다면 최대한 지퍼 알 쪽으로 바짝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퍼 손잡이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가방 손잡이입니다. 그 예가 바로 클러치입니다. 클러치를 보시면 이와 같이 지퍼 손잡이에 가방 손잡이가 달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이 가방 손잡이를 잡고 가방을 들고 다닌다면 가방의 무게와 가방 안 물건의 무게를 전부 지퍼가 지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쉽게 지퍼가 고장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방이 지퍼 아래 가방 손잡이가 달려 있다면 손잡이 대신 가방을 들고 다니시는 게 지퍼 고장을 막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또는 클러치를 구매하실 때는 지퍼 아래 손잡이가 달린 것보다는 가방 손잡이가 가방의 앞뒤 옆면에 달려 있는 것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조금이나마 지퍼의 수명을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해보신 방법입니다. 바로 지퍼날에 양초를 발라주시는 겁니다. 지퍼날에 양초를 발라주시면 지퍼를 열고 닫을 때 양초가 윤활제 역할을 해서 지퍼 알과 지퍼천, 지퍼날의 마찰을 줄여주게 됩니다. 또한 금속 지퍼의 지퍼날의 부식을 막아줄 수 있고 나일론 지퍼의 코일에 바느질한 실에 양초가 발라지면 실의 부식을 막아주며 보풀이 생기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지퍼천에 보풀이 생긴 경우는 그때그때 라이터로 지지시면 됩니다.
보풀이 생겼는데 그대로 두시면 그 부분이 찢어지게 됩니다. 지지는 방법은 제 영상 나일론 가방 관리 방법을 보시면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지퍼 고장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